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오랜만에 야외 나왔습니다. 아, 청명한 가을입니다. 세상에. 아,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저 개인적으로 가, 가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봄, 가을을 좋아합니다. <laughs> 봄은 특유의 봄 냄새가 있어요. 예, 겨울에 추웠다가 대지가 이렇게 움트는, 예, 그 특유의 봄 냄새가 있고요. 가을은 글쎄요, 풍요롭다고 해야 될까요? 여유롭습니다. 뭘 하든지 간에 잠깐 뭐, 요새는 뭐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좋잖아요. 좀 쌀쌀하긴 하는데, 아, 그 다음에 이제 바다에 낚시하시는 분들은 외투를 이제 이 시기부터는 외투를 항상 가, 가지고 다니십시오. 아침 저녁 상당히 춥습니다. 예, 상당히 춥기 때문에 외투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자, 왜 안 오냐? 레저보트를 소개하러 왔습니다. 레저보트를 소개하는 남자 백호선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뒤에 있는 배입니다. 좀 오래 기다렸어요. 저희가 촬영하려고 이게 배를 준비하, 관계자분이 준비하시느라고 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자, 보면 배가 굉장히 깨, 깨끗하죠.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온, 일본 배입니다. 일본 배. 예, 일본에서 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배하고 엔진, 트레일러는 아닙니다. 중고배입니다. 중고배인데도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는 거. 그래서 영상 찍으려고 왔습니다. 자, 보면요, 기본적으로 밑에 하부에 에이에프칠이 돼 있죠. 브랜드는 야마하 베이스포츠 이십일 피트 보트입니다. 야마하 베이스포츠 이십일 보트입니다. 자, 보면은 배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식이고요. 엔진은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식인데 사용시간은 스즈키 백사십 마력이 달려있네요. 사용시간은 육백 시간 정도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센터 콘솔로 돼 있고요. 운전석이 오른쪽에 가 있습니다. 요, 요 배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요, 요 이중활로 돼 있더라고요. 일본 배는 다 그 외활로 돼 있거든요. 한 허리 하나입니다. 허, 허리 하나로 돼 있는데 어떻게 뭐 그 설명을 드리자면, 바닥을 제가 뚜껑을 열어봤더니만 대부분 배를 만들 때 윗deck하고 아래deck에서 딱 붙이거든요. 밑에 용골은 당연히 들어가겠죠. 격실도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배는 일본 배치고는 마린 폼이 싸져 있다고 하네요. 특이합니다. 마린용 폼이 싸져 있기 때문에 용, 전에 용골을 만든 다음에 격실을 만든 다음에 보강을 하고 그 위에 요런 위 데크를 만들어서 거기 밑에 하부에다 딱 붙여놨더라고요. 그렇다는 거는 어, 말 그대로 불침선이라고 봐야겠죠. 꼭 배가 거꾸로 뒤집어져도 장시간, 예, 장시간 물에 가라앉는 그 밀폐, 밀폐 공간이 형성되기 때문에요. 수밀 공간이라고 하죠. 밀폐 공간이 형성되기 때문에 완전히 가라앉지 않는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린 폼이 싸져 있기 때문에 높은 파도에서도 사람한테 오는 데미지나 충격음이 덜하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배를 사용하셨고 타보셨던 분들은 압니다. 그 진가를요. 왜냐면은 이게 작은 배를 탔는데 이런 게 있어요. 큰 배를 타다가 작은 배를 타면 아, 왜 이렇게 오늘 피곤하지, 그런 게 있는데요. 그게 그 이유입니다. 왜냐면은 바다에서 충격, 여기 파도에 떴다가 떨어지면 그 충격이 사람한테 안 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바, 어, 바, 여기 바다에서 배는 계속 움직이거든요. 충격이 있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 데미지가 사람한테 오, 오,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마린용 폼이 싸져 있는 요런 배들 같은 경우는 아, 상대적으로 견고하고 밸런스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한테 오는 데미지가 덜 오기 때문에 피로감이 덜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배는 오른쪽 왼쪽에 보면 요 출입문 센터 콘솔이 어느 정도 스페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마, 어, 마린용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보면 아마 안전검사를 받으면 팔 인생 등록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안에 들어가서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 점검을 하시면 점검이 상당히 큽니다. 미국 배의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사이드 쪽에 보면 덮개를 별도로 제작을 해서 만들어 놨어요. 거기다가 낚싯대 꽂이도 뭐 거치를 하고 갸프나 이런 생활용품들을 안에다 거치를 한 다음에 그 뚜껑 자체가 탈거가 됩니다. 그렇다는 건 뭐냐면 배의 특정 전자제품이나 수선이나 에이에스를 할 때 상당히 편하겠죠. 그런 그 점검구가 너무 작으면 손을 들어가거나 이게 상당히 제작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중간중간에 에이에스를 발생하거나 추가적으로 장비를 설치할 때 점검구가 큰 어, 설계값이 있는 배들이 상당히 편하다는 거 해보셨던 분들은 아, 이해를 하실 거예요. 예, 그렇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더 자세한 사양은요, 내부에 들어가기 전에 사이즈를 말씀드려야죠. <laughs> 자, 저 선체 길이는 오 미터 칠십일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선폭이 이 미터 이십구, 오, 상당히 높는데요. 넓어요. 이 미터 이십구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용골 깊이는 일 미터 십오 정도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왼쪽에 보면은 유증기 댐퍼도 보이네요. 아, 트레일러는 아닙니다. 예, 촬영 때문에 이동 과정에서 트레일러에 살짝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좀 중고배이긴 한데 트레일러는 아니라는 거, 제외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좀 더 자세한 사양은 내부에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자, 내부에 들어가기 전에 외부를 먼저 살펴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아, 멋지게 생겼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예전에 십구 피트 배를 타고 다니면서 낚시를 주로 많이 했었는데 이건 이십일 피트입니다. 이십일 피트. 십구 피트는 이십 피트도 마찬가지 조금 사이즈가 조, 조금 약간 아쉬워요. 이십일 피트는 오 미터, 거의 육 미터 초입까지 가기 때문에 파도를 째고 가거나 그 다음에 이제 바다에서 쓰, 쓰기도 여러 명 타기에도 밸런스가 좋다. 이 배는 마린형 폼을 싸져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사람한테 오는 데미지가 좀 저, 덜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감독님 앞으로 와보세요. 자, 이렇게 하부를 보면 밑에 에프 칠이 돼 있죠. 검정색 에프 칠이 돼 있습니다. 에프 칠이 돼 있는 부분이 배수 높이에요. 요 정도, 아, 제가 볼 때는 물, 물자국이 조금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요 정도 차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광은 그대로, 어, 예, 잘 여기 매겨져 있습니다. 에프 칠은 뭐 청색으로 하기도 하는데 제가 볼 때 깔끔하게 검정색으로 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청동홍등 앞에 다 돼 있고요. 선수에 난간 돼 있습니다. 근데 후미 쪽에 보면 후미 쪽에 난간이 없어요. 예, 그 일본에서 사용하던 그대로 와 있기 때문에 후미 쪽에 난간을 설치, 여기에 새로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난간을 다 설치하지 말고요. 다 설치하게 되면 사이드 쪽에 배를 접어놓다 상당히 불편합니다. 생각보다. 잡을, 잡을 때는 많지, 많을지언정 사람이 내리고 올릴 때, 짐을 실을 때, 낚시할 때도 난간이 많으면 상당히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선장님, 선장님을 기준으로 해서 난간을 설치하게 되면 센터 콘솔을 반 정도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왜냐면은 여기서 좀, 조금 요, 요 정도 더 가도 되겠네요. 아니면, 어, 가운데 정도 반토막 센터 콘솔을 기준으로 해서 반하고 뒤에 여기, 여기 니은자로 해가지고요. 후미 동은 요새는 후미 쪽에서 서서 낚시를 많이 하거든요. 캐스팅 난간이 후미 쪽에서 여기 두 개를 만들어 놓으면 두 명이 분산을 해서 뒤에서 낚시하기 굉장히 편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간을 설치해서 한 요 정도 사람이 성인 섰을 때 골반, 골반을 지지할 수 있는 높이까지만 해서 니은자로 만들고 가운데에 선장님이 사이드 쪽에다가 낚싯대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천이백, 천이백에서 천오백 사이즈 가운데 하나 만들어 놓으면 양쪽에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보면요, 유증기 댐퍼, 요거는 이제 그 기름 탱크가 하부에 있기 때문에 어, 바다에서 쓰는 거는 계속 움직입니다. 그러면 유증기가 찹니다. 유증기가 빠지는 공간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미 쪽으로 와보세요. 자, 엔진입니다. 스즈키 백사십 마력 육백 시간 정도 사용했다고 하네요. 이천십오 년식이니까 어, 연식도 좋아요. 신형 엔진입니다. 완전 구형은 아니에요. 프로펠러 돌려볼까요? 예, 괜찮죠. 프로펠러 왜 돌리는 이유는 바다에서는 그 엔진이 바깥에 있기 때문에 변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민물에서 타든 바다에서 타든 달리다가 밧줄을 걸릴 수도 있고, 밧줄이 그 통나무가 의외로 내가 못 보는 전속력 확 달리다가 통나무를 밟고 지나가게 되면 이 프로펠러 박살납니다. 예, 박살나서 깨져서 프로펠러만 깨지면 괜찮은데 스템 프로펠러는 잘 안 깨지기 때문에 하부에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거 알루미늄이거든요. 알루미늄 프로펠러 엄청 싸요. 스템보다요. 스템은 비싼 거 정품은 백만 원씩 합니다. 프로펠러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알루미늄 프로펠러 일부러 달고 나 있어요. 근데 이 출력은 조금 줄어요. 예, 주는데 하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예, 왜냐면 엔진이 바깥에 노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는 엔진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엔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배는요, 엔진이 바깥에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엔진을 보호하는 핸들링이나 이런 운항법을 익히셔야 돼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접안하거나 그 다음에 어, 운항을 하거나 그 다음에 근처에 배하고 배끼리 붙이거나 배 주변에 배 후, 내가 후진을 넣는데 배 주, 뒤쪽에 배가 있거나 구조물이 있거나 이럴 때 내 배 엔진을 먼저 어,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익히셔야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보면 가까이 와보세요, 감독님. 자, transom에 예, 오일 누유 없죠? 예, 누유 없습니다. 요게, 요게 구찌가 들려 있거든요. 요게 안에 보면은 오링이 들어 있는데 연식이 오래된 거죠. 가까이 와보세요. 비춰주세요. 예, 누유 없습니다. 예, 요게 안에 어, 그 마개가 있는데 요게 그 너무 오래되거나 연식이 오래되면 누유가 돼서 살짝 이게 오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거는 어차피 소모품입니다. 그 뭐 조금 금액 주면은 어차피 누, 오일도 뭐 모자르거나 모자르 교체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요, 요런 요 마개 같은 것도 교체할 수도 있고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만간에 이 배를 타고요, 시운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배는 제가 국내에서 이 배가 없을 거예요. 국내에서 단 한 대, 지금 현재로서는 한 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십일 피트 딱 타기, 타기 좋고 끌고 다니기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 명 탈 수도 있고요. 짐 다 싣고 제가 볼 때 여덟 명 충분히 낚시 가능합니다. 안에 엄청 넓어요. 가로폭 이천이백이 더 됩니다. 그리고 이중, 이동, 이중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뭐, 뭐랄까요. 어, 장시간 운항을 한다고 해도 피로감이 덜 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백호 선장입니다. 아, 이렇게 보십시오. 요게, 요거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엔진에 보면 상부에 지피에스가 달려 있습니다. 요 지피에스가 요 컨트롤 계기판이 따로 있네요. 이 엔진은. 이게 보면은, 어, 대부분 이게 그 전자식 기어 노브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 뭐 이게 보면 뭐 기름 상태, 예, 요, 요 게이지가 따로, 따로 별도로 있습니다. 이건 처음 보네요, 저도. 예, 이게 보면은 뭐 트림, 트림 각도, 예, 트림 각도나 이런 거 다 나와 있네요. 지피에스 상태로 해서 배가 달릴 때 속도, 알피엠, 뭐 이런 모든 데이터 값이 여기 다 저장돼서 화면으로 보여준다고 하네요. 어, 신기하게 돼 있는데요.
네, 백호선장입니다. 아, 보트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보십시오. 센터 콘솔을 먼저 보십시오. 뭐가 연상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이거 딱 처음에 봤을 때 로버트 태권브이의 V자 있잖아요. 가슴 부위. 예, 광선 나가는 가슴 부위. 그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일본 배인가, 뭐, 일본 배여서 콘솔 자체도 보면은 뭐 옛날 만, 만화 영화에 나오는 뭐, 뭐, 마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 거기에서 연상되기도 하고, 콘솔이 상당히 큽니다. 가로폭이 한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높이는 봤을 때 한 천오백, 천오백 더 되겠죠? 한 천칠백, 천팔백 정도? 예, 그 정도 돼 보이고요. 탑이 기존에 제작을 했을 때 달려있던 그런, 예, 예, 어, 탑이고요. 보면 얼기설기 다 돼 있잖아요. 대부분 이제 그, 어, 센터 콘솔로 되어 있는 탑이 크랙이 가는 게 어디에 있냐면 도로에서 끌고 다닐 때 백, 백, 백 킬로미터 이상 끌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공기저항 때문에 크랙이 가요. 배에서, 바다에서는 크랙 갈, 크랙 갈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그 trailing을 하는 그 하시는 분들은 어, 유념을 하실 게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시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 왜냐면 공기저항을 많이 받습니다. 도로에서는요. 이게 보면 낙하산 역할을 합니다. 탑의 처마가 바람을 계속 밀기 때문에 얘가 또 뭐 충격이 있고요. 좌우로 흔들리기도 하고 위아래로 흔들리기도 하면 크랙이 요런 데 접합 부위에 갈, 갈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삼일육이라는 녹이 안 쓰는 스테인레스용 재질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처마는 세월의 흔적이 돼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다가 새 걸로 교체하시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사이드 쪽에 바닥 앞에, 어, 뒤에 후미 쪽에 다 견고하게 콘솔에 딱 움직이지 않게끔, 이게 어떤 제품이든 간에 유격이 생기게 되면 그 어떤 제품에 유격이 생기게 되면 고장의 유무가 생깁니다. 그렇게 또 유격이 없이 딱 견고하게 마-, 어, 장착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데크가 상당히 넓죠? 보십시오. 사이드 쪽에 선수에 섰을 때 이렇게 낚시를 하겠죠. 여기 사이드 쪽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서 편하게 사이드 쪽에 서서 낚시가 가능합니다. 콘솔을 보여드릴게요. 저게 제가 정방향으로 서 있죠? 대부분 이제 통로가 좁으면 요렇게 서서 촬영을 하는데 요렇게 서 있습니다. 제가 정방향 서 있어도 공간이 여유롭게 있을 정도로, 왜냐하면 요쪽에 화장실 문이 돼 있어요. 여기 콘솔이 워낙 크기 때문에 화장실 문을 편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문이 편하게 열릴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상당히 넓어요, 생각보다. 자, 보면은 달릴 때는 앞에서 이게 보십시오. 제가 이게 설계를 굉장히 그냥 디자인만 한 게 아니고요, 편하게 소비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돼 있는 게, 서서 난간에 기댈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잡고 기댈 수도 있고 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바다에서 낚시할 때도 보면 이게 전공걸 안에 여기 사이드 쪽에 파져 있죠. 여기, 여기에 파져 있습니다. 파져 있는 게 이게 일직선으로 내려오게 되면 발이 사람 발이 앞에, 앞에 부분에 한 뼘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발을 집어넣고 요 데크에 허벅지를 기댈 수, 기대, 기댈 때 너무, 너무 꼿꼿하게 돼 있으면 이게 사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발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사이드 쪽에 살짝 나오거나 이 윗데크가 살짝 나와서 허벅지를 기댈 수 있게끔 요렇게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요 배를 만약에 이제 가져가시게 되면 난간을 가운데 중간에 난간 한 뼘 정도, 너무 높게 하면 상당히 또 그것 또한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허벅지에 충분히 대고 버틸 수 있긴 하는데 가운데 섰을, 서, 서, 서 계시는 분들은 요런 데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낚시를 하다가 이렇게 잡고 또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몸을 기대려면, 예, 사이드 쪽에 한 뼘 정도 기, 여기 낚시가 공간이 있으면 여기다가 낚싯대 거치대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어, 커스텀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닥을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 자, 보십시오. 제가 이중활로 되어 있다는 게 뭐냐면 대부분 그 상부 데크 뚜껑을 열어보면, 아, 먼지는 타 있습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예, 상, 여기 상부 뚜껑을 열어보면 하부에 보면 밑에 폼을 싸거나 그냥 안에, 어, 그 유리섬유로 제작했던 그 모습이 그대로 보여요. 근데 이거 없잖아요. 매끈매끈하죠. 외부의 모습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요게 데크를 하나 더 만들어서, 만들어서 용걸 밑에 바닥에 딱 씌웠더라고요. 접합을 했기 때문에 이게 더블 헐로, 여기 더블 데크로 돼 있어 갖고요. 이게 상당히 제작하기도 고가기도 하고, 예, 뭐, 뭐, 뭐라 할까요? 좀 오래 시간이 걸리겠죠. 요렇게 제, 배를 제작을 하게 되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후미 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요, 요튼, 뭐, 이, 이런 시트는 기존에 있던 시트이긴 한데 조금 바랬죠. 이거 그냥 쓰시다가, 쓰시다가 새로 제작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거는 그냥 살리는 게 됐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배가 제작할 때 마린용 이 시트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고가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그 국내용 뭐 레저 시트로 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게 짠물을 못 견디더라고요. 얼마 못 갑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뒷공간입니다. 뒷공간에 보면 뒷공간에서 또 추가를 할 게 사이드 쪽에 난간을 니은자로 디귿, 기역자로 꺾어 가지고 사람 허벅지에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이 뒷공간을 사람이 서서 난간에 기대면서 낚시도 또 가능합니다. 그게 요새 한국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레저보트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다 대부분 이렇게 뒤쪽에 캐스팅 난간을 만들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는 기름 주유구겠죠. 뒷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예, 대형 아이스박스를 놓고 앉아도 충분할 수 있게끔 그렇게 넓고요. 자, 사이드 쪽에 앉으면 이렇게 포지션이 되겠죠. 밑에 전공구는 다 뚫려 있네요. 마개로 막으셔도 되는데 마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탈거를 하놓으신 것 같아요. 사이드 쪽에 보면은 밑에 물 빠진 공간, 예, 다 돼 있죠. 요게 이제 물이 차면 바닥에 그냥 평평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물이 차서 바닥에 이 골목, 이 골에 들어가서 자연적으로 물이 빠지게끔 다 골이 파져 있습니다. 예, 파져 있고요. 바, 마린용 데크, 요 티그 패드, 어, 요트, 요트 티크를 하셨어요. 요번에 하셨는데, 아, 제가 이거 촬영하느라 밟고 다녔더니 막 먼지 다 샀습니다. 새 거예요. <laughs> 요트 티크 새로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창을 보여드릴게요. 자, 어창도, 아, 이거, 요거 기름 탱크죠? 기름 탱크 보십시오. 이게 봤을 땐 한 이백 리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예. 깨끗하죠? 예. 기름 탱크입니다. 그 다음 어창이 여기겠죠? 어창입니다. 어우, 어창 커요. 어창 큽니다. 야, 우리, 우리 레저, 한국의 레저인들은 어창 사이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자, 대광어 한두 마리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자연순환식으로 물막이 되어 있습니다. 물막이 열 수 있는, 물에, 뭐 손에 안 담게끔 물막이 열 수 있는 저런 짝대기 같은 것도 있네요. 예, 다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물론 이제 외부에 제가 촬영하려고 이제 외부에 세차를 했긴 했는데 먼지가 좀 탔다는 거 감안하게 보십시오. 근데 상태가 연식 대비 상당히 좋습니다. 이천, 이게 이천칠 년식인데요. 이천칠 년식이면은 이천칠 년식에 이 정도 가성비면 제가 볼 때는 제가 탐나는 <laughs> 보트기는 해요. 저는 이 전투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요. 이거 뭐 화장실도 있고 다용도로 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게이지, 전자 게이지가 돼 있죠. 그 다음에 기름 게이지 다 있고 나침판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그 엔진 상태를 알려주는 그런, 예, 그런 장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레버, top mount, 그 다음에 마린용 핸들 다 돼 있죠. 스위치는 몇 개 안 되네요. 추가적으로 스위치를 한 다음에 대부분 이제 선주님이 바뀌시면 그 선주님이 입맛에 맞게 또, 맞게끔 전자장비 또 추가로 장착하고 조명장치 장착하고 커스텀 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가 굉장히 높네요. 뭐 이십 인치, 십육 인치도 다 알아서 top mount로, 어, 여기 어창, 여기 어창기를 설치해도 굳이 여기를 타공을 해서, 어, 하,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위에다 설치하십시오. 예, 브라켓이 있기 때문에 니은자 브라켓을 한 다음에 위에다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키를 한번 on을 한번 해볼까요? 자, 띠, 예비, 예비 신호 들어가고요. 자, 뜨죠? 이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신기한 겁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기름, 예, 여기다 컨트롤, 여, 여기다 게, 여기 게이지 다 연결을 한 것 같아요. 기름, 그 다음에 뭐 트림, 그 다음에 뭐 방향, 오, 끌, 여기 몇 도 방향으로 꺾었, 꺾었다, 뭐 이런 데이터 값을 다 연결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상부에 보, 봐주십시오. 상부에 지피에스가 달려 있잖아요. 엔진이 달렸을 때 몇 알피엠으로 달렸는지, 어, 그 다음에 이제 idling 시간은 몇 알, 여기 몇, 몇 시간인지, 어, 지피에스를 <laughs> 제가 이렇게 같이 된 거는 처음 봤습니다. 아, 수직 엔진이 요런 기능이 있네요. 그 다음에 항공잭. 항공, 항공잭 단자가 또 별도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별도로 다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 왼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 화장실. 자, 봐주세요. 자, 보십시오. 요렇게 되겠습니다. 아, 성인 한 명 정도는 들어가서 충분히 용변을 볼 수 있는, 예, 마린용 변기입니다.
자, 안에 전기장치는 잘 돼 있죠. 예. 추가적으로 이제 컨, 예, 커스텀 할 건 다 예, 커스텀 하셔가지고요. 추가적으로 달 건 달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밑에 용골이 다 파져 있기 때문에 배선을 빼거나 그러기도 상당히 편할 것 같아요. 예. 네, 백호선장입니다. 예, 말씀드릴 건 간단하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 상기 배가, 어, 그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예. 어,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예, 연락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 그, 그 다음에 올해 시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조만간에, 음, 그 전 영상에, 전 영상 제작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제 다양한 배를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그 제가 소개했던 아니면 소개하지 않았던 그 특, 어, 특정 배를 타면서 낚시도 하면서 현장에서 어떤 느낌인지 전달해드리려고요. 예, 그렇게, 어, 지금 스케줄을 잡아놨거든요. 근데 뭐 지금 쭈꾸미 시절이기 때문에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가면 갈수록 이제 갑오징어 사이즈가 신발장보다 엄청 큽니다. 저도 이제 갑오징어 낚시, 쭈꾸미 낚시보다는 갑오징어 낚시를 주로 하는 사람이긴 한데요. 아, 다음번에는요, 어, 어초 낚시. 지금 요 시기에 남들은 쭈꾸미 갑오징어 나, 잡을 때 고기 잡게 되면요, 고기 사이즈가 큽니다. 왜냐면 안 잡거든요. 아, 조만간에 이제 어초 침선 낚시, 우럭 낚시하고 갑오징어 낚시 하는 모습을요, 특정 배를 가지고 촬영하는 모습을 현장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관리하는 영상의 우측에 보면 제가 관리하는 카페가 있으니까요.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예, 소통의 창으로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아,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어, 더 좋은 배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